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은 시작하러 나왔고, 적산동에서 이제 과천 줘서 과천부터 왔고, 이게 금요일 날은 아무리 날국이어도 제가 봤을 때 8시부터 시작이 되면 감사한 거, 시작 엄청 안 돼요. 금요일은 항상 이른 콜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8시쯤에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 했고, 또 이제 진접 가는데 1시간 걸린다고 뜨거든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진접이라, 게다가 또 스타일즈 저 안쪽이라. 자, 이따 보시죠. 오늘 또 뭐 잘 돼갔죠? 자, 도착했는데 이거 바로 옆에서, 바로 옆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1km 이내에서 준 게 바로 들어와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진접에서는 버틴다고 큰 단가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단가 잡을 수, 오, 여기 뭔데 이렇게 또, 아, 여기도 좀 먹자. 잘 몰라요, 진접은. <laughs> 여기도 좀 먹자 그런 약간 밤일마을 느낌인 것 같은데, 지들 보니까, 아, 모르겠어요. 그냥 우선 <laughs> 아는 곳으로, 구리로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따 보시죠. 인창동으로 나갈게요, 바로. <clears throat> 잘, 여기까지는 우선 나쁘지 않게 온 거, 오우. <clears throat> 어마어마하게 많네. <clears throat> 기사님들이 생각보다 많네요. 저쪽 돌다리 쪽으로 슬렁슬렁 내려가다 보면은 뭐 하나 딱 주고 뭐 하나 바로 타고. 오늘 그래도 진접 같은 데 있잖아요. 진짜로 저는 한 6만원대 주면 가는데 진접 같은 것도 다 4만원, 3만원 얼마 뭐 5만원 다 빠지죠. 6만원 진접 보기가 쉽지 않아요. 만약에 강남에서 6만원 진접이 보이잖아요. 그럼 남쪽으로 가는 것도 6만원짜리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돈 주면 다 가는 편이고, 진접 같은데 제가 잘 모르고, 근데 오늘 고속도로 새로운 거 진짜 많이 탄 것 같아요. 예. 신기했다. 그 세종 포천 그거를 마지막까지 탄 것 같고, 뭐 기타 등등. 하여튼 길이 되게 옛날보다 길이 좀 더 많은 느낌? 그 대신 톨비는 더 많이 내는 느낌? 그러니까 외곽 타고 쭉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구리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뭐 하여튼 되게 이상하게 왔네요. 자, 이따 보시죠. 뭐 하나 죽었죠? 아유, 생각보다 콜을 오늘 빨리 주네요. 자, 오산시청 55,000원 줘서 바로 가고, 현금이네요. 오랜만에 또 현금을 5만원 이상의 5만원짜리 받는 기분 좋은. 자, 나쁘지 않은 스타트인 것 같고, 아까 근데 진접에서 콜이 한 3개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그 어디야, 상계? 상계인가? 그쪽 가는 거 하나 본 것 같고, 또 어디 봤었지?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어차피 갈 게 아니야. 아, 내가 잡은 거 하나랑 또 하나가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우선은 오산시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오늘 그래도 전체적으로 착지가 기가 막히게 좋네요. 계속 근처 330, 참 카카오 330점이면은 3개, 3개, 6개 탔다는 건데 일주일에 6개 탔으면 많이 탄 건가? <laughs> 시청 박스고 원래 이 시간쯤 오면은 콜 계속 들어와야 되는 금요일이지만 그런 게 없어진 지 좀 오래됐죠. 싸늘싸늘하기만 하고 <clears throat> 뭐 바닥에서도 뭐 좋아 보이는 게 멀리서 내가 못 가는 거, 또 뭐 우와 하는 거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 요즘은 그런 세상이죠. 이거 150인 줄 알고 봤는데 15였구나. 안성 공도나 오랜만에 가볼까요? 공도 안 간지 오래됐으니까 고민되는데, 고민만 할까? 공도? 이따 보시죠. 자, <clears throat> 우선은 공도 왔는데 다산 가는 거 9만원 줘서 경유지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콜 진짜 많네요. 방송동도 있고, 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기사님은 정말 없네요. 콜이 계속 들어와서 이게 원래 8만원 있었는데 85,000원 되고 이게 약간 커질 것 같을 때는 기다렸다 잡아야 되니, 자, 우선은 저는 다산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나이스하게 빨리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다산의 최고 콜밭에 도착했네요. 예. 별내동 별내 태워들이 개꿀이네요. 하여튼 여기가 다산 최대 콜밭 아닙니까? <laughs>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콜을 주면 저는 무조건 어디든 가는 스타일이고, 이 하남도 만약에 제 옆에 있으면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2분에 하나, 요거 정도면 요거 타자마자 여기 뚝 떨어지면 하남이어서 12분인 것 같은데, 오호, 어차피 뭐죠? 어차피 택트를 할 거면은 요 미사 가서 택트를 하는 게 낫죠. 돈 벌고. 자, 우선 다산 하나 준데 아마 밑에 다산 가는 거 하나 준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더 보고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네, 저런 다산이어도 하나 더 타고, 네, 가는 게 좋고, 근데 지금 1시여가지고 사실 콜을 줄 것 같은 시간이어가지고 금요일이기도 해서 그래서 안 잡았고, 조금만 3, 4, 5만원짜리 노려볼게요. 자, 택트를 하기 전에 20,000원 정도만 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광진구 15,000원이었나 13,000원이었나 하여튼 그거 이상한 거 하나 빠지고 그 다음에 준 게 이거네. 진짜 안 줘서 아, 택트를 해야 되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왜냐면 30분 죽으면 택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딱 30분 조금 전에 줘서, 그리고 뭐야, 상현동 나가는 거 상현동 나갈 건데 딱 간당간당하게 줬어요. 안 그랬으면 택트하고 나갔을 겁니다. 자, 우선 상현동으로 내려가 볼게요. 수지에서 차라리 택트를 해도 되고, 택트리야 뭐 어디서든 하면 되죠. 이따 보시죠. 짠 짠 짠. 상현동까지 왔고, 상현 상현 상현. 여기서 이제 팩트는 셔틀이다. 셔틀이 아니고, 예? 강남을 가야 되지 않을까. 강남을 가자고 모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느낌이 싸늘하군요. 여기 있다. 신갈 5,000원. 어이씨, 신갈을 5,000원 내면 엄청 많이 내고 가시네. 신갈 5,000원이면 지나가는 용인 택시 10,000원에 그냥 신갈까지 데려다 주는, 거의 매다 찍어도 10,000원 나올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성복에서 신갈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자, 우선은 저는 저 박스로 가서 콜은 안 줄 것 같아가지고, 예전이었으면 콜 주거든요. 요즘은 진짜 이 시간만 되면은 안 줄 것 같아가 먼저입니다. 자, 이따 보시죠. 하나 진짜 여기서 주면은 오늘 30만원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주실 것 같죠? <laughs> 순수익 30이 이렇게 힘듭니다 항상. 아이. 짜잔 짜잔. 꿀콜을 잡았었는데 하여튼 그건 없어지고 취소당하고 소하동 잡아서 강남으로 우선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강남역 쪽으로 걸어와서 여기서 이제 버스, M버스도 탈 수 있고 집도 갈 수 있고, 하여튼 요거 양재역 옆에서 뜬 거 요거 가도록 하고, 우선은 집은 가는 게 맞다고 보고 운행 시작을 눌러야지. 나가지지가 않고 진짜 이게 개똥 같은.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마무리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은데 운행 시작이 안 먹히는데 어떻게 된 거지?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안 되네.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마무리하자. 아까 오류난 걸 찾아냈어요. 7만원. 아, 5만 한 콜 탔네 또. 아, 정말. 그리고 35,000원짜리 갈 거고, 3만원, 9만원 그리고 없고, 그리고 55,000원, 4만원. 그리고 티맵도 아마 없었던 것 같고, 이렇게 해가지고 32만원에 54,000원에 뭐 팁 만원 해가지고 31만원 순수익이면은 나쁘지 않게 잘했네요. 좀 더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상암 쪽 들렸다가 다시 역삼 오는 거 5만원 조금 별로긴 한데 25,000원 25,000원인데 근데 콜 없는 시간에 역삼으로 다시 온다? 괜찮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1시간 이내니까 4시면은 역삼 다시 오네? 했는데 네, 그거는 이제 못 가게 그 도착지까지 도착을 해서 강남역이었던 거고 거기서 이제 취소당해가지고. 자, 우선 저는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